그 총 들고 왜 그렇게 싸워요?
조용. 조용. 저 지금 아프거든요?
예.
얘가 아픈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주 좋아요. 지금 판단 너무 좋아요.
야, 쇼파 그냥 거기 봐.
자, 거기서 쌍문 쪽 있었던 거 아니에요, 방금? 아니에요? 잘못 봤나?
여기 낚시 되나?
있었죠?
나 근데 개피야.
쌍문.
쌍문. 왔다.
야, 도와줄게, 진원아.
아니, 안 싸워도 될 것 같아요.
그래, 싸우지 마, 진원아.
아니, 성준님이 싸우지 말라고요.
미션 성공.
성준님 숨으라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원우 왔대. 가자. 즐겜하고.
아, 알았는데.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몰라. 나 처음 갔는데, 씨.
장미하나. 맞구나. 중계 안 보여. 나 이렇게 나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디야?
삼거리인가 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야, 밑방 뚫렸다.
밑방 질렀대.
나이스, 뚫렸다.
땄어.
아, 뭐야. 아야,
어디야?
물방 입고 다운.
밑방 필. 밑방 필.
아, 광장. P30.
울베 필, 울베 필.
한수이 흰 P30.
아, 조금 아쉽네. 필 하나 있다. 피 딱일이야. 피 딱일.
Revenge shot.
필 딴 거 같은데.
아, 못 봤어.
블루팀 승리.
쌤이야. 아야.
쌍문 나왔다.
신전 길은
야, 쌤 누나.
응?
아니, 일주일 정도 못, 나 찾지 마.
왜요?
패스 다운.
나이스. 왜요?
저
다운. 패스 없어요. 삐 없어요. 삐 없어.
야, 빼가자.
어, 뺐다. B 먹으면 될 듯?
응, B 먹었어.
Revenge shot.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좋은데요?
어딨노? 야, B 하나. B 하나 있다.
애셨다.
어딨노? 빠졌다.
어때 됐는데?
정야자 안 보이는데?
애셨 라. 필. 드세요 아무나.
신정클.
죽었네. 이런 클.
어딨노?
이거 A 조심.
에이 에이. 에이야. 에이 에쇼.
그래, 그래. 어딨노? 애쇼 나온 거 없었는데?
어디 갔냐 얘?
애쇼도 갇혀있었네.
광장 광장 광장.
형 빠져도 나 항상 광장 들어왔다.
광장 박스까지만 먹혔어.
유리탄 발사! 오, 크게 터진다.
광장 하나 더, 광장 하나 더. 아, 뭐냐 돼 형. 광장 하나 더 있다. 박스. 라플이 광장은.
광장은 라플 하나.
물방에 광장에다.
어머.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센 하나 더.
수류탄을 받아라. 수류탄
개피 40.
센 하나 더 다운.
항방 스나, 항방 스나, 항방 스나. 얘 몰라 이제. 와, 형 잘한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야, 근데 애들 가니까 조용하니 좋다.
방 다운이거든?
방 자른 거야? 박수 치는 거 뭐야? 아, 센스 안 보여.
어디, 어디?
알겠다.
아, 삐칠이랑 삐꾸. 야, 삐칠 존나 개피. 야, 우리 팀 지금 A 입구다.
리벤지 샷.
어.
A지요. 수류탄, 수류탄.
A 설, A 설대. 대문 가는 중. 언더, 우리 언더 내려왔다.
농구.
농구. 야, 패스, 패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